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음, 바람은 시원한데 흐렸어요. 떠나는 님아 신청곡이요. 불러볼게요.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. 울려거든 가지 말아요. 그리워 못 보내는 님 못 잊어 못 보내는 님. 당신이 떠나고 나면 미움이 그치겠지만 당신을 보내고 나면 사랑도 끝이 난다오. 님아 못 잊을 님아 님아 떠나는 님아 두 눈에 가득 이슬이 맺혀 떠나는 나의 님아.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. 울려거든 가지 말아요. 그리워 못 보내는 님 못 잊어 못 보내는 님. 여러분 노래가 짠하네요. 그죠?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